네, 삼십 번입니다. Technology changes. 어, 테크놀로지는 변화시킵니다. 어떻게 개인과 사회가 어, 프라이버시의 개념을 이해하는지를. 자, 테크놀로지, 프라이버시. The fact that someone has a new ability to access information or watch the actions of another does not, 여기가 동사죠. 그러니까 어, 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새로운 능력을 얻었다는 사실. 그러니까 어떤 능력이냐면 정보를 얻고, 아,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 대한 정보를 얻고 다른 사람의 행동을 관찰할 수 있는 능력을 얻었다는 사실이 그렇다고 해서 does not justify doing so. 그렇게 해도 된다는 걸 의미하는 건 아니다. 그런 거를 정당화하지는 않는다. Doing so. 그렇게 하다. 이렇게 하면 뭔 말인지 못 알아듣죠? 이럴 때 생략은 채운다. Doing so가 가리키는 건 뭐냐? Accessing information or watching the actions of another. 요걸 여기다 붙이면 되죠. 요 말이 요 말입니다. 그죠? 어, 그걸 다시 한번 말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 rather 이렇게 하면 안 되고 rather 오히려 저렇게 하지 말고 rather가 나오면 not A but B라고 했어요. 앞에 게 not A고 뒤에 게 이제 rather 다음에 나오는 게 but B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게 X고 이러면 안 되고 뒤에 게 동그라미예요. 이래야 된다. 아셨죠? 아이고, 이게 자꾸 지금 좀 느려갖고 이 표시가 이렇게 되는데 어, 다시 표시할게요. Rather 앞에는 X가 나오는 거고 rather 뒤에가 동그라미인 거. Advances in technology, 테크놀로지의 발전을 require 요구합니다. Citizens and policy maker가 이거 하도록 요구합니다. 생각해야 하도록, 생각해내야 됩니다. 어떻게 privacy protection이 확장되어질 수 있는지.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테크놀로지가 발전하니까 이제 시민들이나 policy maker들은, 정책 입안하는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하면 프라이버시 보호를 더 할 수 있을까? 요걸 어, 골몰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이걸 그냥 막 하게 내버려두면 안 되고. 자, 예를 들어서 when cameras first came available for commercial and private use, 아, 테크놀로지 중에 이제 예로서 카메라를 드는 겁니다. 카메라가 처음으로 나와서 상업적, 개인적 사용이 사용이 가능하게 되었을 때 국가들과 citizen들은 골몰했습니다. Struggled over. 굉장히 애를 썼어요. Whether new law should be enacted. 새로운 법이 제정되어야 하는가. Enact. 어, 법 같은 거 제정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새로운 법이 제정되어야 하는가 아닌가 고민했습니다. To protect individuals from being photographed without their permission. 아, 이 어떤 개인이 허락 없이 사진 찍히는 걸 좀 막아줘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런 법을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고심을 했습니다. The reconsideration of privacy. 이런 프라이버시에 대한 제, 새로운 생각은, 새로 하게 된, 갖게 된 생각은 brought about, 가져와진 생각은 by this new technology re, 어, 이, 이 새 기술에 의하여 가져와진, 에, 가져와진 이 생각은, 프라이버시에 대한 제 생각은 This new technology는 카메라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자, reaffirmed, 어, 재확인했습니다. Distinction between 이거와 이거 사이에 차이가 있음을. private과 public space의 차이가 있음을 reaffirm, 새로 확언했습니다. 다시 확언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 공간과 public 공간 사이의 차이를 딱 정해줬다는 얘기예요, 이때. It was determined by most cultures that, 자, 보통 이거는 이제 대부분의 문화권에서 이렇게 결정됩니다. That people would automatically gave consent uh, to being seen and thus recorded. 사람들은 자동으로 gave consent라는 게 뭐냐면 consent가 그 동의한다는 거예요. 동의하는 consent to something 그러면 consent to something 하면 어디 어디에 동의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gave consent to니까 합의를 준다. 지금 나 합의해 하고 확인해 준다는 얘기죠. Being seen. 그러니까 딴 사람이 나 쳐다봐도 돼. 그러니까 내가 내가 지금 어디에 어 지금 보면 아, 그렇죠. Once they voluntarily stepped into public space. 그냥 자기가 자발적으로 어, 이 공공의 공간에, 대중의 공간에 발을 들여놓고 난 후에는 once after, once after. 그러고 난 후에는 누가 나 쳐다봐도 된다는 거에 공공연히 그 사실은 합의 본 거다. 자동으로 합의 본 거다. And thus 그러므로 기록되어져도 된다. 즉 사진 찍혀도 괜찮다. 이거에 동의한 걸로 대부분의 국가들은 그렇게 봅니다. 자, although some people might be uncomfortable with the spread of surveillance camera, 아, 비록 몇몇 사람들은 어, 어, 감시 카메라가 퍼져나가는 게 좀 마음 불편한 사람도 있겠지요. 어, 하지만 citizens in most cultures, 대부분 국가의 사람들은, 시민들은 have adjusted to 여기에 이제 적응을 했어요. The fact that 이런 사실에 이제 이, 인정을 하고 있다는 거죠. Giving up the right not to be observed in these circumstances, 이 상황에서 어, 관찰되어지지 않을 권리입니다. 요게 요게 한 덩어리예요. 관찰되어지지 않을 권리를 요런 상황에서 포기하는 것은 causes more harm to the community. 커뮤니티에 해를 더 많이 끼친다. 아니죠, 아니죠. 덜 끼치죠. less가 들어와야 됩니다. Than failing to have surveillance. 감시를 실패하는 것보다는 커뮤니티에 harm을 덜 끼친다. 그렇지. 이렇게 돼야지. 그러니까 more가 아니라 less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오 번이 잘못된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오 번을 답으로 골라주셔야 됩니다. 어, 쭉 그냥 해석을 쭉 해드렸는데 흐름이 굉장히 좋고 이 rather라든가 어, 어, 새로운 뭐 이 키워드들, 단어들 어, 집행한다라든가 좀 어려운 단어들 있죠. reaffirm이라든가 give consent to 이런 거, 그 다음에 surveillance camera 어, 등등, 어, voluntarily 등등 조금 어, 어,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 약간 섞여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조금 난도가 있었다 아, 보여줍니다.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말씀드린 이런 요령으로 이렇게 봐주면서 중간중간 필요한 부분에서 점검해 가면서 봤다면 무난히 답을 맞출 수 있지 않았을까 어, 생각이 듭니다. 삼십 번 문제였습니다.